다 함께 찬송가 412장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찬송가 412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시고 은혜의 보좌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기도의 능력을 주시고 찬송의 기쁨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천국과 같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여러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상한 심령으로 주님의 전에 나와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불쌍히 여기시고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볼 수 있는 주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합니다. 주님을 더욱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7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29면 큐티인 교재 184쪽입니다. 잠언 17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조롱하는 자를 그를 지으신 줄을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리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아멘. 성경에서 가장 지혜로운 인물 중 한 사람은 바로 솔로몬입니다. 이 솔로몬이 지혜의 대명사가 된 유명한 사건이 있죠. 바로 한 아이의 진짜 어머니를 찾아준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의 재판이라는 그 사건이었습니다. 그 기록에서 왕상 3장 28절 마지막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에게 이 하나님의 지혜와 이 판결함의 지혜, 세상 속의 지혜가 함께 이어졌다는 것이 발견됩니다. 어제 저희는 지혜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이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는 지식을 삶에 바르게 적용하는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이해하였고, 반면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의 본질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것이 지혜의 근원이라고 묵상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세상적인 지혜의 차원, 문제를 해결하는 그 능력과 하나님을 아는 그 지혜의 양면성을 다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는 지혜이기도 합니다.
잠언이라는 책이 지혜 문학으로 불리우는 중요한 이유는 이 말씀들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함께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여러 문제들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또 해결할 수 있을지 그 실천적인 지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묵상한 잠언 17장, 어제 말씀드린 3방향의 발돋움이 있었죠. 하나님을 향한 뻗어나감, 이웃을 향한 발돋움, 그리고 내 자신을 향한 그 영적 발돋움 가운데서 특별히 어떻게 이웃과의 관계에서 영적으로 지혜롭게 우리의 신앙이 뻗어나갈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다투는 자가 아니라 화목하는 자가 될 수 있을지 그 삶의 실천적인 지혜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에 이 주요 구절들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운 삶의 이야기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물을 가지고 다투는 가정 그리고 그 공동체보다 차라리 재물이 적어도 평안한 가정과 공동체가 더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가난할지라도 화목한 것이 부유한 가운데 다투는 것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다는 그 말은 그 당시 화목 제물을 의미하는데요. 그 배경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화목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고 나서 그 제물의 일부를 가족들이 나누어 먹었습니다. 유일하게 화목제에 해당된 내용이죠. 그런데 이 화목 제물을 나누는 가운데 서로 욕심이 생기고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는 종종 큰 싸움으로 번졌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와 유사한 사례가 있죠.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형제와 자매들이 화목하게 지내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유산을 나누는 과정에서 형제와 자매끼리 다툼이 일어나 심한 다툼이 생기고 때로는 그들이 평생 갈라져서 살아가는 이야기를 우리는 가끔 듣게 됩니다. 돈 때문에 이렇게 가정의 평화가 깨지고 다툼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진정으로 지혜롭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은 잠정적인 것이고 결국은 천국으로 나아가는 종말론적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고 고백한다면 우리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이것은 현대인에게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미국의 로버트 퍼트남이라는 유명한 사회학자가 있는데요. 그가 쓴 책 중에 나홀로 볼링, Bowling Alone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로버트 퍼트남은 현대 미국인들이 볼링 경기에서 팀 플레이보다는 따로 혼자서 플레이하는 것을 더욱더 즐기는 현상들을 분석합니다. 즉, 오늘 현대인들에게 사회적 관계성이 점점 약화되고 있고 함께 식사하고 함께 마시고 함께 즐기지 못하는 이 시대 속에서 그가 말하는 유명한 개념인데요. 사회적 자본, 소셜 캐피탈의 손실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이 무형의 사회적 자본, 소셜 캐피탈이 붕괴된 사회는 돈과 재화와 여러 공공 공간 등 유형적 자본이 아무리 넘치더라도 매우 취약한 사회가 될 거라는 것입니다. 상호 존중과 신뢰, 양보와 같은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그 사회적 자본이 없는 사회들은 아무리 유형적 자본이 넘쳐나도 매우 취약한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와 유사합니다. 아무리 풍족한 재화와 물질과 돈과 이러한 유형적 자본을 갖고 있는다 한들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고 양보하는 이 공동체성을 잃어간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결코 지혜롭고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또 우리의 모든 교회 생활 가운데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는 두터운 그 공동체성을 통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적 성품들이 형성될 수 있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 이렇게 공동체 가운데 다툼의 기미가 보이기 이전에는 사전에 그것을 미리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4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오늘 큐티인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비슷한 견지에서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말합니다. 싸움을 자제하는 것이 싸움에서 빠져나오기보다 쉽다는 것입니다. 싸움을 자제하는 것이 싸움에서 빠져나오는 것보다 쉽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 진리입니다. 일단 다툼이 시작되면 그 다툼의 상처와 갈등의 아픔으로부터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때로는 몇 배, 몇십 배 더한 노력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그 유학한 그 풀러 신학교에 저의 스승이기도 하셨고 제 논문의 주요 연구 대상이기도 한 유명한 신학자 글렌 스타슨이라는 교수님이 계십니다. 지금은 암 때문에 돌아가셨는데요. 그분이 쓰신 하나님 나라의 윤리라는 그의 저서는 올해 한국어로 제2판이 번역되어서 많은 신학생들에게 교과서와 같은 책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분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윤리 그리고 평화 윤리 가운데 매우 중요한 그 개념들이 있는데요. 진정한 평화와 화목은 언제나 주도하는 윤리, 사전적인 윤리, proactive ethics라고 부릅니다. 즉, 먼저 그것을 실행하는 그 자가 평화로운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분은 전쟁의 문제에 주목하시면서 이 전쟁이라는 것은 일단 일어나면은 그것을 돌이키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쟁과 다툼과 갈등은 사전에 그것을 방지하고 평화를 조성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본문을 산상수훈을 통해 예를 드시는데요. 우리는 산상수훈을 통해 예수님께서 화평하게 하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라고 불리워지는 것처럼 언제나 주님의 모든 자녀에게는 성육신적인 제자로서의 평화를 만드는 자의 성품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목과 평화는 자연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만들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 즉 피스메이커가 돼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사회와 특별히 이 한반도 땅 위에서 이루어낼 그 진정한 평화는 아무런 노력 없이 그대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바로 평화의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의 소식이 우리에게 되었습니다. 그 1세기 로마 시대의 평화를 우리는 그 유명한 이름 팍스 로마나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팍스 평화는 바로 폭력과 권위를 앞세워서 모든 사람들을 잠재우는 평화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평화는 모든 면에서 이 팍스 로마나와 대치됩니다.
신약 성서의 복음이라는 단어 유앙겔리온은 로마에서 종종 쓰이던 헬라어였습니다. 그것은 로마에서 개선 장군들이 전쟁을 이기고 나와 돌아와서 부르는 그 개선가, 그 기쁨의 개선가를 유앙겔리온이라고 불렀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유앙겔리온 복음의 정의를 완전히 바꾸어 버리신 것입니다. 신약 성경 중 가장 처음으로 쓰여진 마가복음 첫 번째 말씀 1장 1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복음이 무엇인지 그분의 성육신을 통해 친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당시 유대 지식인들처럼 로마 그 권력자들과 결탁하여 가난한 자들, 약자들을 억누르는 팍스 로마나의 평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나 열심 당원들처럼 그 권력자들, 그들에 맞서서 또 다른 폭력으로 반란과 혁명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그런 평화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평화는 인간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방식, 즉 죄의 문제로 도저히 화해할 수 없는 하나님과 인간의 막힌 담을 허무시기 위해 화해의 사도로 오시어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달려 희생하셔 이루신 하나님 나라의 평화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진정으로 주님의 제자입니까? 주님의 자녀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이와 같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평화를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폭력과 지배가 넘치는 이 소돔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 세계 속에 진정한 평화, 하나님의 샬롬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합니다. 다툼과 갈등이 일어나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사전에 평화를 조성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관계와 공동체 가운데 우리를 평화 만드는 자로 이끄시는 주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내용은 바로 다툼과 그 갈등을 종식시킬 그 화목이 말의 지혜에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그리고 나서 9절 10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서 딱 생각나는 한국 속담이 있습니다. 바로 천냥빚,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것입니다. 말은 큰 싸움의 시작이 될 수 있고 또 말은 엄청난 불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말은 평화의 도구가 될 수 있고 말은 다툼과 폭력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종류의 관계 속에서 말, 입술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바로 입술의 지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혜로운 말과 지혜로운 언어로 가득 찬 주님의 자녀들은 그의 삶에 풍성한 성령의 열매가 맺힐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언어는 말은 말이 아닙니다. 적더라도 허물을 덮어주는 말, 이 말이 우리의 지혜의 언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잠언 10장 12절에서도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목하는 사람은 사랑의 은사가 충만한 사람이고 이러한 사람은 언제나 허물을 덮어준다는 것입니다. 저도 목사이면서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늘 말을 하는 사람으로서 언제나 말을 하게 됩니다. 언어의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성도들을 만나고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나누고 기도를 하고 심방을 하면서 말을 하게 되는데 여전히 제 언어 가운데 성숙하지 못한 모습들이 발견되고 또 생각되어질 때마다 참 마음이 괴롭습니다. 왜 필요 없는 말, 왜 쓸데없는 말을 굳이 하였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언어와 말의 지혜는 어떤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때로는 허물을 덮어주는 언어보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언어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진정한 충고가 필요하다면 오늘 10절의 말씀처럼 한마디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비판하는 언어와 말의 습관들이 결국 내 자아의 마음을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3절의 말씀 꼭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결국 우리의 모든 말과 언어의 지혜는 우리의 마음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 허물을 덮어주는 그 언어의 사람이 되어 사랑하는 자, 화목하는 자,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모든 예능의 성도님들 모든 그 삶의 순간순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또 우리의 언어를 지키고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가 되어 풍성한 공동체, 관계의 축복이 넘쳐나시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에 잇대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신 말씀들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이 화목과 평화가 중요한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재물을 가지고 다투는 가족보다 재물이 적어도 평안한 가정, 그것이 진정으로 지혜로운 가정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평화를 이루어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진정으로 화목과 평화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언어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입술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자아와 마음이 주님 안에서 깨끗하고 청결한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 함께 말씀에 잇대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인생들을 돌아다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진정한 평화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모든 가정과 또 일터와 모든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 날마다 화목과 평화와 주님께서 주신 참된 평안의 아버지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입술을 제어하여 주옵시고 주님, 우리가 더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동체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십자가를 묵상하며 우리에게 평화와 화해의 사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아들 주님의 그 성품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날 수 있는 놀라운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의 삶을 사모하며 나아갈 때 이 놀라운 축복의 열매, 성령의 열매, 우리의 마음의 평안의 그 놀라운 축복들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